학부모님 여러분 안녕하세요. EBS English Teacher입니다. 자, 오늘은 오 학년 자녀를 둔 학부모님들을 대상으로 학교에서 배운 영어를 집에 와서 듣기 평가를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EBS English 들어오시고요. 방과후 영어 클릭하십니다. 초등 클릭하시고요. 아래로 쭉 내려오시면 오 학년에 보면 레벨 삼 다시 일, 삼 다시 이 보이시죠? 자, 여기에 있는 그림 중에 하나를 클릭하시면 이러한 화면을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저는요, 지금 Listen and Match. 자, 듣고 연결하기를 눌렀는데요. 자, 육 번 누르시면 이렇게 듣기 아이콘이 보이면서 이렇게 그 온라인 상에 줄로 이을 수 있게 화면이 나옵니다. 한번 들어볼게요.
Do you have art class on Wednesday? Yes, I do. My favorite subject is art.
자, 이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쭉 드래그 하니까 이어지네요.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하나 클릭을 해서 듣기를 한 다음에 이렇게 연결을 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? 정답이, 자, 여기 한번 연결을 했다고 하고요. 확인하면 아, 두 개는 틀리고, 아, 두 개는 맞았다고 나오네요. 자, 그러면 다시 한번 정답을 보면, 아, 이렇게가 정답이라고도 확인이 되고요. 아, 다시 해볼래? 그러면 다시 하기를 누르시면 원위치 됩니다. 자, 화면상으로 아이들이 재밌게 이어볼 수 있기 때문에 듣기 연습이 되고요. 국가영어능력시험 니트를 준비하는 학생들에게도 듣고 연결하기가 나오기 때문에 이런 문제로 온라인상에서 많이 연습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. 자, 한번 집에서 아이들과 함께 재밌게 연결하기 문제 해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